안녕하세요. 국어교사 손정혜입니다. 과학지문 이제 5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과학지문 별로 어렵지 않지요? 그냥 차근차근 선생님의 수업을 잘 따라온다면 별 어려움 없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 5번째 지문 시작해 보겠습니다. 5번째 지문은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또 차근차근 읽어보도록 할게요. 생각하고 판단하는 뇌의 작동 방식. 아, 우리 오늘은 뇌의 작동 방식에 대해서 얘기하나 봐요. 이해하기는 쉽지 않다. 과학자들은 정상적으로 기능하지 않는 뇌를 가진 사람에 대한 실험 연구를 통해 뇌의 기능을 밝혀내는 결정적 계기를 얻기도 한다. 일반적으로 뇌를 가진 동물들의 좌반구는 오른쪽, 우반구는 왼쪽을 담당한다. 자, 여기 담당한다 나왔는데요. 자, 선생님이 그대로 한번 가볼까요? 이런 거 나오면 그대로 하는 게 좋죠. 방금 1번에 일을 맡는다, 담당한다. 어떻습니까? 담당한다, 일을 맡는다. 괜찮은 것 같다, 그죠? 그러면 동그라미 해놓고요. 다시 아까 지문을 또 가보겠습니다. 좌우 신체가 대칭적으로 되어 있다면 뇌의 좌우 반구에도 특정한 역할을 하는 부위가 대칭적으로 오른쪽은 왼쪽, 왼쪽은 오른쪽, 대칭이네요. 가령 오른팔과 오른다리의 감각과 운동은 좌반구, 반대다, 그죠? 오른쪽은 좌, 왼쪽. 왼팔과 왼다리의 감각과 운동은 우반구가 담당한다. 눈의 경우에는 각 눈의 왼쪽 시야와 오른쪽 시야가 분할되어 있대. 오른쪽 왼쪽이 분할되어 있대. 자, 그러면 우리 또 분할 또 찾아봐야지. 분할. 오른쪽 왼쪽으로 분할돼 있다고 했는데 몫을 갈라놓음. 이건 아니죠. 분할되어 있다는 거는 몫을 갈라준다는 뜻은 아니고 나눈다는 의미 아니에요? 나누어 관찰. 이런 의미고 몫을 갈라서 나눈다. 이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 다시 또 본문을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왼쪽 시야에 있는 물체는 양쪽 눈의 망막 오른쪽에, 아까 왼쪽 시야에 있는 거는 오른쪽에 상이 맺혀 그 상이 오른쪽 반구의 시각 피질로 전달되고, 오른쪽 시야에 있는 물체는 양쪽 눈의 망막 왼쪽에 망막의 약간 오른쪽이었는데 이번에는 왼쪽에 상이 맺혀서 그 상이 왼쪽 반구의 시각피질로 전달된대요. 그런 점에서 좌우 반구는 기능적으로도 대칭을 이루는 것이네. 아, 눈도 대칭이네요. 그렇지만 이러면 좀 다른 얘기 나오겠죠. 인간의 언어 능력과 논리적 사고는 좌반구에서 담당하고 공간, 구조, 배열의 파악은 우반구에서 담당한대. 오, 이렇게 뇌의 좌우 반구가 기능적으로 대칭이지 않아. 아까 다른 애들은 다 대칭이었는데 이 언어 기능과 논리적 사고, 공간 구조, 배열 이런 애들은 대칭이 아니네요. 그걸 뭐라고 한다고요? 편측화라고 하며 이는 다른 동물들과 달리 뭐뭐와 달리 인간에게 나타나는 독특한 현상이래. 인간의 뇌에서 기능적 전문화가 이루어지게 된 것은 좌우 반구를 가로질러 정보가 전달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른쪽 걸 왼쪽으로 보내고 왼쪽으로 오른쪽 걸 보내려면 시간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그렇게 안 했나 봐요. 말을 듣고 이해하고 논리적으로 말을 하는 것을 모두 같은 반구에서 처리하게 한대. 그래야 빠르잖아. 그래서 효율적으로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편측화 이유. 왜 이렇게 한쪽에서만 하냐 하는 건 빨리빨리 하려고. 효율적이다. 이런 얘기네요. 조금 읽어봤는데 자, 우리가 또 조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제일 먼저 이 글은 뭐에 대한 이야기다? 뇌의 작동 방식. 뇌의 작동 방식. 뇌가 어떻게 작동하느냐. 기본적인 거는 대칭이었다. 그죠? 이 뇌라는 뇌는 기본적으로 오른쪽은 왼쪽, 기능적으로 뭐 대칭이에요. 대칭. 오른쪽 거는 왼쪽, 왼쪽 거는 오른쪽. 그런데 대칭이 아닌 게 있었죠. 그게 뭐라고요? 편측화. 한쪽에만 하는. 이 편측화는 비대칭이지. 기능적으로 비대칭인데요. 뭐 어떤 게 있었어요? 이거는 인간에게만 나타나고 종류 편측화가 나타나는 게 뭐 있었어? 좌뇌에서 담당하는 거는 아까 언어 능력, 그 다음에 논리적 사고. 이런 거는 왼쪽 뇌. 그 다음에 오른쪽 뇌는 무슨 역할을 해? 공간, 구조, 뭐 배열 이런 걸 한대. 자, 얘는 비대칭이다. 그죠? 오른쪽 왼쪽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편측화를 하는 이유는 뭐라고 했어요? 이유는 오른쪽에서 왼쪽 이렇게 가면 시간 걸리니까 효율적이다. 한쪽에서 그냥 담당을 다 하면 빨리빨리 효율적이다. 뭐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죠? 자, 그러면 계속 좀 더 읽어볼까요? 편측화를 이해하는 데는 분리뇌 소유자, 뇌가 분리돼 있는 그런 사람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 큰 도움을 주었대. 분리뇌 소유자는 발작을 방지하기 위하여 좌우 반구의 피질을 연결하는 부위는 뇌량을 절단하는 처치를 받은 사람. 그래서 오른쪽 왼쪽 전달이 안 된대. 정교하게 설계된 실험을 통하여 분리뇌 소유자는 정상적인 뇌를 가진 사람과는 다른 방식으로 뇌가 작동한대. 는 것이 알려졌어. 가령 이런 것도 분리뇌 소유자의 왼쪽 시야에 물건을 놓아 오른쪽 뇌의 시각 피질이 그 물건을 지각하도록 하고 무엇이 보이느냐고 물으면 그 사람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고 말한대. 말은 왼쪽 뇌가 하니까 왼쪽 뇌는 아무것도 못 본 거지. 전달이 안 되니까. 분명히 그의 우뇌가 물건을 보았지만 언어를 담당하는 좌뇌는 그 물건에 대한 정보를 전달받지 못했으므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고 말한 거다. 이것은 놀랍게도 좌뇌와 우뇌가 분리된 별개의 사람처럼 행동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정상적인 사람은 좌뇌와 우뇌가 따로따로 인지한 정보를 뭐를 통해서 뇌량이라는 걸 통해서 주고받아. 좌우뇌는 보고 들어서 인지한 내용을 어떻게 공유하면 되지만 분리뇌를 가진 사람은 좌뇌와 우뇌의 피질이 끊어졌기 때문에 좌뇌와 우뇌가 따로 인지 내용을 서로 공유할 수가 없어. 그래서 뭐가 일어나? 정보의 결핍이 발생한대. 대충 알겠다, 그죠? 그 전달하는 장치를 잘라놓은 사람이 분리뇌 소유자네요. 여기 아까 지각한다. 그 물건을 지각한다. 지각한다. 감각기관을 통하여 대상을 인식한다. 맞네요. 그죠?
마저 다 읽어버려야 되겠어요. 그죠? 뇌과학자는 분리뇌 소유자를 대상으로 하는 실험을 통하여 인과관계를 설정하는 기능을 담당하는 해석기, 해석기라는 게 있나 봐. 해석기의 특성을 알게 됐어. 정상적인 사람에게서는 감각기에서 들어오는 정보가 간뇌의 시상을 거쳐 시각피질이나 청각피질과 같은 대뇌피질의 1차 감각 영역으로 들어와 분석되고 저장되고 그 분석 정보는 좌뇌에 있는 해석기로 전달이 된대. 근데 이 해석기는 과거의 정보와 새로운 정보를 화해시켜 설명을 만들어낸대. 정보 결핍을 겪는 분리뇌 소유자. 아까 전달 안 된다고 했죠. 그래서 정보가 많이 없어. 에 대한 실험을 통해 연구자들은 사람의 해석기가 논리적 추론을 철저하게 수용하 판단하기보다는 논리적인 걸 안 하나 봐. 적은 정보에서 단서를 찾아 신속하게 그럴듯한 이야기를 꾸며낸대. 정보가 작으니까 거기다 단서를 하나 찾아가지고 꾸며내는 특성이 있음을 발견했다. 가령 A가 출근을 했는데 상사가 A를 보고 얼굴을 찌푸리자 A의 해석기는 어제 낸 보고서 때문에 상사가 A에게 화가 나 있다고 해석하고 사실은 상사가 갑자기 복통 때문에 얼굴을 찌푸린 것인데 A의 해석기는 어떤 이유로 상사가 얼굴을 찌푸린 것인지 정확히 알지 못해도 신속하게 과거의 경험과 현재의 경험을 인과적으로 연결시킨대. 이러한 해석기의 신속한 대응법, 되게 빨리빨리 그냥 작은 정보로 판단해 버리네요. 실시간으로 뇌의 활동을 미세하게 촬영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되어 뇌의 활동을 용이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되면서 재확인되었다. 인간이 이성적인 존재로서 모든 요인을 숙고하고 합리적 판단을 내린다는 근대적 관념에 익숙한 현대인에게는 신속하기는 하나 빨리빨리 결정 내린다 했죠. 근데 꾸며내는 거야. 부족한 이런 해석기의 작동이 당혹스러워 보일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주 합리적으로 판단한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해석기는 합리적으로 판단하고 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당혹스럽지. 그러나 급박한 대처가 필요한 생존 환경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부족한 단서에서도 신속한 대응을 하는 개체가 살아남을 확률이 높다는 점을 고려할 때 해석기의 이러한 특성이 생존에 유리하다. 그러니까 정보는 작지만 그걸 가지고 빨리빨리 판단해야 된다. 이런 거네. 그죠? 마저 정리해 볼까요? 이거를 우리가 뭔 분리 내 소유자.
두 개를 전달, 좌뇌 우뇌 전달 안 하는 그런 실험을, 그런 소유자를 가지고 대상으로 실험을 한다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해석기라는 게 있었어요. 그죠? 이 해석기라는 애는 뭐랬습니까? 논리적으로 추론을 안 한대요. 논리적으로 추론을 안 하고 정보가 작잖아. 분리뇌는 적은 정보. 그러면 거기서 어떤 단서를 하나 딱 키를 하나 잡으면 그걸로 어떻게 꾸며낸대. 그러니까 우리가 논리적이다 하는 거 굉장히 신속하고 정확하진 않아. 부정확. 하지만 이런 게 생존에는 유리하더라. 이런 이야기가 본문에 다 있었어요. 본문은 뭐 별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 뇌라는 것은 기능적으로는 대칭인데 편측화가 있대. 대칭이 아닌 게 있는데 언어 능력이라든지 논리적 사고라든지 이런 거는 좌뇌 우뇌 연결 안 하더라는 거지. 그래서 연결 안 하게 된 분리뇌 소유자를 가지고 실험을 해봤더니 우리는 정보가 작으면 그걸로 논리적으로 추론하는 게 아니고 꾸며낸대. 굉장히 빨리빨리 판단해버리네요. 신속, 하지만 부족해. 정확하지 않아. 하지만 이런 거는 우리가 생존에 굉장히 유리한 조건이었다. 뭐 그런 거였고요. 자, 문제를 풀어볼까요? 윗글을 통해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네요. 뇌의 편측화. 아까 비대칭이라고 했어요. 그죠? 언어 활동의 효율적 처리에 유리하다. 그렇죠. 빨리빨리 하려면은 전문적으로 뭐 언어는 이쪽 뭐 이렇게 정해놓는 게 효율적이라고 했어. 정상적인 사람의 왼손의 촉각은 뇌의 우반구에서 맞죠? 여기는 비대칭이죠. 왼쪽은 오른쪽. 해석기는 아까 해석기 나왔어. 감각기로 들어온 정보에 의미를 부여할 때 정확성보다는 신속성. 빨리는 하는데 이거 부정확하다고 했잖아요. 그럼 맞네요. 분리뇌를 가진 사람, 이런 사람 가지고 우리 실험했다고 했는데 오른쪽 손으로 만진 물건이 무엇인지 인지하여도 말하. 오른쪽 손으로 만진 물건은 어느 뇌로 전달됩니까? 오른쪽이니까 좌뇌로 전달되겠지. 그런데 말하지 못한대. 좌뇌는 말할 수 있는데, 그죠? 말을 담당하는 게 좌뇌니까. 그러니까 틀렸네요. 사람의 경우 양쪽 눈의 망막 왼쪽에 맺힌 상의 정보는 모두 좌반구의 시각 피질에 전달된다. 아까 이런 얘기 있어요. 그죠? 양쪽 눈의 왼쪽에 상이 맺히면 왼쪽, 아까 본문에 잠깐 볼까요? 아이고, 여기 있네요. 요 부분. 왼쪽 시야에 있는 물체는 양쪽 눈의 망막 오른쪽에 상이 맺혀 그 상이 오른쪽 반구의 시각 피질로 전달되고, 오른쪽 시야에 있는 물체는 양쪽 눈의 왼쪽에 맺혀 왼쪽 반구. 이해했다, 그죠? 그러면 아까 양쪽 눈의 왼쪽에 맺힌 상의 정보는 왼쪽 반구의 시각 피질 맞아요. 아까 그 부분에 있었어요. 답은 몇 번이다? 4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2번 기억에 대한 설명. 기억이 뭐였냐면 아까 분리뇌 소유자. 내가 전달 안 되는. 자, 은 감각기에서 간내로 들어오는 정보의 부족을 해석기, 간내로 들어오는 건 정보가 부족하지 않아요. 그리고 해석기의 기능 향상을 해소하는 이거 아니고요. 기억의 해석기는 정보의 부족을 극복하느라 정상인보다 빠르게 판단하는 건, 정상인보다 빠르게 판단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죠? 해석기에 이상이 있기 때문에 정상인처럼 정확한 인지 수행을 수행하지 못한다. 해석기에 이상이 있기 때문에 정확한 인지 기능을 수행하지 못한다. 정확한 인지 기능 아닌 것 같아요. 기억의 해석기는 정상인의 해석기와 비교할 때 더 많은 정보의 결핍을 겪죠. 아니다, 아니고요. 기억의 해석기는 좌우 피질 사이에 정보 전달이 없어서, 맞아. 정보가 부족할 때 이야기를 꾸며서 판단. 딱 이분에 답은 5번. 그죠? 자, 3번. 니은의 과정과 그에 따른 결과 분석. 니은이 뭐였어요? 니은이 분리뇌 소유자를 대상으로 하는 실험이네요. 그죠? 뭐 별건 아니네요. 자, 그러면 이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삽으로 눈을 치운 경험이 있는 분리뇌 소유자. 전달 안 된댔죠? 머리를 고정시키고 왼쪽 시야에는 뭐? 눈 내리는 풍경사진. 오른쪽 시야에는 닭발사진.
그 다음에 머리를 움직일 수 있도록 하여 양쪽 뇌가 같은 그림을 볼 수 있게 한 상태에서 여러 그림을 보여주면서 앞서 본 것과 관련된 것을 고르라고 했어. 그랬더니 왼손은 삽을 골랐어. 왼손은 아까 풍경 눈이 있으니까 삽으로 치워야 된다고 생각하고 삽을 골랐나 봐. 오른손은 닭을 골랐어. 관련이 있다, 그죠? 닭발 사진이니까. 두 손의 움직임을 분리뇌 소유자의 양쪽 뇌는 모두 보았다. 왜 그 그림을 선택했느냐는 물음에 분리뇌 소유자는 닭장을 치우려면 삽이 필요했기 때문이고 닭발은 닭의 일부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했대요. 근데 사실 뭐 닭장 이런 그림은 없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거는 꾸며낸 얘기지. 왜냐하면 이 사람은 잘 보세요. 자, 왼쪽에는 눈 내리는 풍경이야. 그래서 그 뇌가 알아서 삽을 잘 선택했어요. 그런데 오른쪽은 뭐였어요? 닭발 사진. 그래가지고 닭을 딱 가르쳐서 이 판단을 잘 했죠. 그런데 이 뇌가 누굽니까? 왼쪽 시야니까 얘는 우뇌에서 판단을 해서 결정한 거고 얘가 좌뇌죠. 그럼 우리는 언어는 좌뇌에서 한다고 했으니까 이 언어를 하는 좌뇌는 이거는 다 알아요. 그런데 이 눈 내리는 풍경은 몰라. 본 적이 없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모르고 지금 이거하고 이것만 가지고 얘가 꾸며낸 거야. 삽하고 닭발하고 닭. 이건 봤으니까 왜 연관이 있다는 걸 알아. 하지만 삽은 눈 내리는 풍경을 못 봤기 때문에 삽을 왜 선택했는지 이 좌뇌는 몰라. 그래서 억지로 아마 닭장 청소하려면 삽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지. 자, 좌뇌는 닭발을 보았고 좌뇌의 지배를 받는 오른손으로 닭발 관련 닭을 맞죠? 오른손이 닭을 가리킨 이유에 대한 대답은 좌뇌가 논리적 추론으로 제시한 것이다. 맞아요. 눈 내리는 풍경을 본 우뇌는 눈 치운 경험을 떠올리고 왼손을 움직여서 삽을 가리킨 거 맞죠? 왼손이 삽을 가리킨 이유에 대한 대답은 우뇌가 논리적 추론으로 제시한 거. 아니죠. 이 좌뇌는 모르거든. 그죠?
몰라요. 꾸며낸 얘기라고 했어. 그래서 답이 4번인가 봐. 자네가 본 닭발과 왼손이 선택한 삽을 연결하는 그럴듯하니, 맞아. 답은 4번이네. 그죠? 자, 그 다음에 4번. 디귿의 근거. 디귿이 뭐였냐면 당혹스럽다고 했거든요. 왜? 우리 그 현대인들은 아주 합리적으로 판단을 잘한다 생각했는데, 합리적 판단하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 이거죠. 그래서 당황스럽다. 왜 그렇냐 이렇게 생각하면 요거죠. 인간이 숙고하여 판단하는 합리적 존재다 라는 생각과 어긋나는 결과가 나왔으니까 당황스러운 거지. 결국 막 꾸며낸다 이러니까 우리의 생각하고 다른 거죠. 아까 우리 하다가 말았는데 그죠? 답은 벌써 2번이고요. 나머지 애들은 다 맞는 말입니다. 단어를 잘 이런 문제는 실시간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때그때 해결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 지금까지 과학기술 5번째 지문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